진정한 용기는 어디서 나올까요? 동양 철학자들이 전하는 용기와 결단의 지혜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맹자의 정의론입니다. 사생취의, 목숨을 버리고 의를 취한다는 뜻입니다. 맹자는 때로는 생명보다도 소중한 가치가 있으며 의로운 일을 위해서는 자신을 희생할 각오가 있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. 두 번째, 순자의 실천론입니다. 적토성산 풍우 흥언. 흙을 쌓으면 산이 되고 바람과 비가 일어난다는 의미입니다. 순자는 작은 노력들이 쌓여서 큰 결과를 만들어내며 끈기 있는 실천이 놀라운 변화를 가져온다고 믿었습니다. 세 번째, 한비자의 결단론입니다. 당단불단 반수기란. 결단을 내려야 할 때 내리지 않으면 도리어 혼란을 당한다는 뜻입니다. 한비자는 망설이고 주저하는 것보다는 과감한 결단과 신속한 실행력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명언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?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많은 동양 철학의 지혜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